이런 사람들, 여기 사람이랑 만나서 가정을 이루었다. 그럼 그 집안에서 어떤 언어를 쓰는 게 편할까요? 그냥 스페인어 써주는 게 편한 거죠. 왜냐면 여기 카탈루냐 사람들 다 이개국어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카탈루냐 말 스페인어를 하니까 그냥 요 사람한테 배우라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스페인어 써주는 게 편하구나 라고 해서 그렇게 사용을 하는, 집안에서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가정들이 늘어나게 되고, 그 둘 사이에서 난 아이도 당연히 이제 모국어는 스페인어가 되는 거예요. 카탈루냐 말이 아니라. 그래서 여기 카탈루냐 주정부에서 안 되겠다, 이러다가는 우리나라 말을 잃겠다. 언어를 잃으면 문화가 사라지게 되죠. 그래서 법안을 싹 강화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도로 표지판들 뿐 아니라 학교도 뭐 사립은 말이 다르지만 공립학교 같은 경우에 전 수업을 카탈루냐 말로만 하도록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일주일에 두 시간, 세 시간 정도 스페인어를 제일 외국어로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저희 이제 우측에 아까 방금 보셨던 크루즈가 들어왔던 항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의 항 또 보이고 있는데요. 여기를 포르트베이라고 합니다. 자, 포르트베이는 여기 카탈루냐 말로 오래된 항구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사실상 바르셀로나 최초의 항구인데 지금은 이제 현대적인 모습으로 다 정비가 되어 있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 이제 식사하러 가시는 올림픽 항구까지 올림픽 당시 쭉 정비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우측에 보시듯이 다 이제 산책로가 쭉 마련이 되게 되는데요. 자, 저희 이제 오늘 선생님들 점심 맛있는 거 드실 거예요. 빠에야 드실 텐데 많은 선생님들 빠에야가 해물 볶음밥이다라고 알고 계세요. 근데 또 우리나라의 볶음밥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우리도 계속해서 쌀을 먹어왔던 민족이지만 여기 스페인 사람들도 오랫동안 쌀을 먹어왔던 민족이에요. 근데 조리법이